여기도 나무가 예쁘네요. 지금 여기는 다른 정원이에요. 근데 나무 아래는 지금 보시면 나무가 저렇게 생겼죠.
근데
근데 위는 이렇게 노란빛을 띠면서 아주 예쁘게 정원을 만들어 놨네요.
그런데 그 대통령단이
여기도 자라는 모습은 뿌리 번식을 하는 그 오가피하고 비슷한데 오가피는 아니고요.
저기
다른 식물이네요. 뿌리 번식이에요. 보시면 가지를 보시면. 여기는 이제 정원이고요. 주목이 지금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새순을 화분에 주신 벌레가 많이 없어지죠. 그리고 여기도 아이고 소나무 보세요. 되게 예쁘네요. 새소리도 나고요. 그 다음에 철쭉이겠죠. 아이고 꽃이 하나 가득. 꽃이 정말 하나 가득이네. 예쁘네요. 엄청 예쁘네요. 향도 좋아요. 향도 엄청 좋네요. 좋은 향이 나고 있어요. 기분이 좋아지는 곳 아닐까요? 좋은 향도 나고. 이게 지금 민들레인가요? 아무튼 민들레 홀씨되어 날아가고 있네요. 민들레가 홀씨되어. 보세요. 왜 날아가죠? 요게 지금 씨죠? 어딘가 날아가서 또 나게 되는 거겠죠? 여기도 보시면 물이 흐르고 있어요. 물이 저렇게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어요. 시원하지 않나요? 보이시죠? 물이 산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듯 한데 예쁘게 흘러내려오고 있답니다. 이 철쭉향이 철쭉인 것 같은데 아무튼 상당히 좋아요. 예쁜 꽃들이네요. 여기도 꽃이 예쁘네요. 꽃이 예뻐요. 꽃이 아주 자잔한데 예뻐요. 이것도 송이송이 울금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예쁘게 생겼네요. 이것도요. 예쁘게 생겼어요. 제가 울금 모종을 많이 심었거든요. 여기 보세요. 물줄기가 아주 힘차게 잘 내려오고 있죠. 이게 쇠뜨기 아닌가요? 이게 쇠뜨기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이게 쇠뜨기 아닌가요? 쇠뜨기 같이 생겼는데요? 이게 쇠뜨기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예쁘네요. 향은 그냥 풀맛, 약간 풀맛이에요. 풀맛. 물속에서도 지금 자라고 있네요. 이 식물이. 이 식물이 약간 물속에서도 지금 자라는 듯해요. 여기도 엄청 많고요.
이거는 제가 예쁘다는 단풍이네요. 또 꽃이 피려고 하네요. 씨앗을 제가 어딘가 심어놨는데 또 꽃이 피려고 해요. 좋은 그늘을 만들어주는 수입 단풍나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예쁘네요. 잎도 상당히 예쁘고 잎도 예뻐요. 여리고 상당히 예쁘죠. 그리고 하나 심어 놓으시면 이 안에 들어가면은 그늘이 되네요. 잎이 이렇게 여리게 자라서 우산처럼 예쁜 그늘이. 안에 보세요. 안에 들어가 볼까요? 시원해요. 나무 안은 시원하답니다. 앉아서 뭐 책을 봐도 좋을 듯 하네요. 철쭉이 있고요. 여기는 예쁜 정원이에요. 나름 예쁘게 만드셨어요. 여기도 또 다른 식물이 나네요. 식물은 너무 종류가 많아서, 그리고 이거 솔순이네요. 솔순. 솔순은 이게 향이 엄청 좋아요. 따서 차로 드시면 좋답니다. 그 다음에 이 송화가루가 날리기 위해서 솔꽃눈이 지금 맺히고 있네요. 이게 엄청 좋아요. 송화가루. 저는 그냥도 먹거든요. 맛있어요. 고소한 맛이 나면서 약간 신맛도 같이 나요. 아이고, 여기는 송화가루가 많이 떨어지겠네요. 솔눈이 상당히 많이 맺혔어요. 나무는 지금 이렇거든요. 그 소나무가 반송 같기도 한데 엄청 크고 크죠? 엄청 크고 반송을 심으셔야 돼요. 집에서 심으실 거면 마당 같은데 반송을 심으셔야지 이 솔눈을 따서 드실 수 있어요. 이거를 이대로 따서 하나하나 두 개씩 차로 드시는 거예요. 술에 넣어 드셔도 솔향이 난답니다. 좋은 소나무네요. 여기도 소나무 보세요. 반송 같은데 아이고 예쁘네요. 이렇게 낮으니까 요 솔잎차로도 드실 수가 있겠죠. 낮으니까. 예쁘네요. 소나무가 예쁘게 생겼네요. 얘는 되게 오래된 듯해요. 몇백 년 정도 됐을까요? 여기도 물이 잘 흐르고 있어요.
소나무는 꼭 마당이 있으시거나 조그만 화분이 있으셔도 심으셨다가 새순이 나면 따서 드시고 하셔도 좋으실 듯 해요. 꽃눈이 지금처럼 꽃눈이 이렇게 맺혀 있는 요 솔 새순이 최고죠, 최고. 요거는 이제 꽃이 피고요. 송화가루가 되고요. 우리가 사 먹는. 요거는 이제 솔순, 요런 어린 솔순이 나오죠. 그거는 차로 하나 정도는 드셔도 아주 좋답니다. 감사합니다.